233 조용하나요? 오늘 좀 사건 사고가 많았죠? 사건 사고라고 해야 되나? 오전에 제가 확인한 바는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 뭐 다들 아시다시피 KDMA 여기가 그 콜마님 쪽이라 해가지고 겁나 세잖아요. 여기가 조합이 지금 총 5개의 연맹이 있는데 엄청 센 연합이야. 거기랑 이제 니스 여기 국정원 여기랑 이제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지역 간에 이제 붙어있기 때문에 전쟁이 시작됐는데요. 여기 관문이 되게 주요했어요. NIS가 여기 관문을 먼저 먹게 되면서 KDMA 그 콜마님네 쪽 1군 쪽이 여기서 공성전을 하다가 결국 포기하고 일단은 전쟁이 지연이 된 상황이에요. 더 이상 앞으로 서로 앞으로 갈 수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다른 관문은 여기 보통 이제 지역이 관문이 두 개란 말이야. 두 개가 연결돼 있어요. 왼쪽 관문이 하나 있고 오른쪽 관문이 있는데 여기 이제 황이었나? HWG 여기랑 HWG 여기랑 이제 아마 C였을 거야. 여기는. 여기 다시 또 전쟁 중인가 봐요. KDMA가 여기 왔네? KDMA가 여기까지 왔네요. 여기 C, 여기 이제 C 연맹이랑 HWG랑 같이 붙고 있고요. C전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는 HWG가 밀고 있는 상황. 그래서 좀 NIS 연맹 연합이 조금 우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관문 두 개에서 하나는 관문을 막고 틀어막고 있고, 여기는 이제 나가려고 시도를 했다가 지금 못 나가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부맹들 간의 전쟁이랄까요? HWG가 어떤 관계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조금 이제 NIS 국정원보다는 약한 연합이다 보니까 부연합 간의 전쟁, 부연맹 간의 전쟁인데 HWG가 밀고 있는 모습. 그래서 두 개의 어떤 전쟁터에서는 확실히 예상을 깨고 NIS가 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 콜마님 쪽이 되게 강하다 보니까 시간은 콜마님 쪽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콜마님 편이 되지 않을까. 지금 전투력 자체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물론 개인 전투력에선 상암님, 이분이 이제 국정원 쪽에 계시는 분인데 페이트님보다도 일단 투력이 높긴 해요. 페이트님은 한국의 용잡이들 A, KDMA의 1등이고 이 두 분이 이제 경쟁을 하시는 건데, 일단은 이 연맹의 전투력, 연맹의 어떤 전체적인 투력을 보자면 한국의 용잡이들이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5억 5천, 5억 5천이고 여기는 3억 7천. 그래서 한 1.5배 정도 되는 이제 전투력이 더 높은 KDMA입니다. 근데 KDMA만 아니라 KDMB, KDMC, KDMD, KDME까지 다들 나름 강한 전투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연합이 뭉치면은 웬만해서는 지기가 힘들다 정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어떤 연맹들이 지금 다 뿔뿔이 흩어져 있어요. 위치가 좀 다 다르거든요. A랑 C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은 지역인 것 같아요. 같은 지역이라서 여기에선 C가 있고 여기에선 A가 있어가지고 A는 이쪽으로 내려오고 C는 이쪽으로 내려오고, 그래서 이렇게 공동 연합 작전을 이제 펼치려고 했는데 둘 다 좀 밀리는 상황. 하지만 여기 왼쪽 위에 보시면은 왼쪽 위에도 이제 전쟁터가 있거든요. 아, 여긴가? 여긴가? 여기는 KDME. E는 또 여기를 밀고 이제 코어를 밀고 이제 올라가고 있고, KDMB, KDMB도 이제 밀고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 지역에서는 밀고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결국 이분들이 좀 힘을 많이 비축을 해가지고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혹은 뭐 어떤 식으로 전략이 짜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강력한 연합인 것은 분명하다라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어떤 외교가 중요할 것 같아요. 국정원만으로는 이제 힘이 붙일 것 같고, 아무래도 지금은 관문을 틀어막고 잘 버티고는 있지만 아무래도 이 국정원에서 그래서 이 공성전을 잘 해가지고 막긴 했지만 밀고 올라가지 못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밀고 올라가 봤더니 아무래도 수적으로 그리고 전투력 면에서도 딸리기 때문에 밀지 못했던 건데, 확실히 이렇게 대치 상황이 최선의 현 상황일 것 같아요. 국정원한테 지금 오늘이 최선일지도 몰라. 오늘이 제일 좋았던 때고 내일은 더 힘들어질 거고 그렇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이거를 타개할 방법은 아무래도 외교가 아닐까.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어떻게 외교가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일단 망각의 땅 쪽에 있거든요. 되게 좀 멀리 있어요. 저희는 이쪽에 있는데 이분들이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고 이래가지고 저희가 뭐 도우러 가는 건지 공격을 하러 가는 건지 아직 저희 연맹장님이 아직 얘기를 안 해주셨고 외교를 아직 하는 중인 것 같아요. 진행 중인 것 같아서 앞으로의 어떤 외교 상황에 따라서 많이 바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